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가장 뜨거운 분양 현장, 김포 풍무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아파트 분양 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검단 신도시와 인근 부동산에 대한 참신한 정보를 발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풍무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이 정확히 어떤 사업인지 자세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이 사업은 이제 경기도 김포시 사우동 일원 약 팔십팔만 제곱미터 이십육만 평 부지에 이제 추진되는 민간합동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김포 도시철도 풍무역을 중심으로 진행되죠. 이제 규모가 미니 이제 신도시급입니다. 공동주택 약 육천오백 가구가 들어서고 이제 상업, 업무, 의료시설이 이제 함께 조성되어 이제 자족 기능을 갖춘 복합 신도시로 이제 완성될 예정입니다.
네.
대우건설, 이제 호반건설 등 국내 유수 건설사와 김포도시관리공사가 함께 참여해 사업의 안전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네, 사업의 안전성과 규모가 상당하다는 거군요. 여기에 교통호재까지 더해지니 관심이 몰릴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이제 현재 이제 김포 골드라인 풍무역을 넘어 이제 향후 이제 서울 오 호선 연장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개발 사업은 김포가 이제 서울 서부권의 주요 배후 주거지로 이제 자리매김하는 이제 결정적인 토대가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풍무역세권 아파트 분양이 그렇게 뜨겁군요.
네, 이제 다시 말하자면은 이제 풍무역세권 아파트 분양의 핵심은 이제 네 가지입니다. 분상제, 비규제, 역세권, 이제 그리고 대규모 이제 공공개발이라는 호재가 겹쳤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서울 및 일부 수도권이 이제 규제로 묶인 가운데 이제 분상제로 인한 상대적으로 이제 저렴한 분양가와 비규제로 인한 이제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와 같은 요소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제 실수요자분들의 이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배경을 짚어봤으니 이제 이 황금 입지에 들어서는 호반써밋, 푸르지오, 수자인 세 단지의 구체적인 입지 비교와 가격 경쟁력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단지별 입지 이제 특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역세권의 입지와 같은 이제 교통이 최우선이라면 이제 푸르지오 더 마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제 풍무역과 가장 가까운 초역세권입니다.
네.
이제 반면 이제 교육이 최우선이라면 이제 호반 서밋이 되겠습니다. 단지 옆에 초등학교 부지가 있어 이제 초품아 프리미엄을 가져갑니다.
네.
이제 수자인은 일, 이 차 합쳐 천칠백 가구가 넘는 대단지 규모와 함께 이제 사우동 인프라 접근성이 좋습니다.
네. 이제 가장 민감한 분양가와 시세 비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분상제라면 무조건 로또 청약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제 분양가 상한제는 이제 큰 장점입니다. 이미 이제 분양한 호반 서밋을 이제 기준으로 보면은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 분양가는 이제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하면은 약 칠억 천만 원대입니다.
네.
이제 푸르지오도 이제 칠억 천만 원 선으로 이제 공개되었고, 이제 수자인도 이와 비슷한 이제 칠억 초중반대로 예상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이제 분상제라고는 이제 하지만은 이제 냉정하게 봐야 하겠습니다. 이제 인근 대장 아파트인 이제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를 이제 보겠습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 이제 준공된 칠 년차 기축이지만은 최근 팔십사 이제 실거래가는 칠억 팔백만 원입니다.
신축 분양가가 기축 시세보다 높은 상황이네요. 분상제인데 안전마진이 기대만큼 크지 않겠다는 아쉬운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군요.
정확합니다. 이제 과거 분상제 아파트처럼 이제 수억 원대의 이제 확정된 안전마진을 이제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는 이 점을 이제 신축 프리미엄과 미래 가치로 이제 해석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이제 입주 시점인 이제 이십팔 년도 신축인 이 단지들이 이제 기축 아파트를 이제 최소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상 이제 리딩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습니다. 즉, 단기 로또보다는 장기 가치 상승에 이제 초점을 맞춰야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팔사 기준 칠억 초반의 가격이면 인접한 검단 신도시의 최근 분양가와 비교해 볼 수밖에 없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이제 최근 이제 검단 신도시 내 이제 분양가 상한제 단지들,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에이에이 이십사 중흥 S클래스와 에이비 팔 블록의 이제 동부 센트레빌의 경우 이제 팔십사 기준 이제 육억 초반의 가격에 이제 분양을 해서 현재도 약 일억 정도의 갭이 있고, 이제 앞으로 나올 역세권 입지의 에이에이 십칠, 이제 에이에이 삼십육이 올 연말이나 이제 내년 초 약 육억 중반에서 후반대의 가격에 이제 분양할 것이라는 예측이 있어 풍무 역세권 아파트 경우 이제 당장의 가격 메리트보다는 서울과 연결되는 이제 교통망의 이제 확충과 같은 이제 장기적인 관점의 가치 상승을 이제 기대하여 접근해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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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가격은 명확히 아쉽지만 결국 입지에서 승부를 봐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네.
네. 그럼 세 단지의 스펙을 비교해 볼까요? 건축 규모와 총 세대, 입주 예정일 등 어떻게 되나요?
네, 그 세 단지 모두 지하 이 층에서 이제 지상 최고 이제 이십구 층 이제 규모입니다. 이제 가장 큰 단지는 이제 풍무역, 이제 푸르지오 더 마크 총 이제 천오백이십사 세대이고, 이제 오늘 십일월 사일 일 순위 이제 청약이며, 이제 입주 예정일은 이십팔 년도 이제 십일월입니다. 이제 김포 풍무 이제 호반 서밋은 총 구백오십육 가구로 이제 입주는 이제 푸르지오보다 한 달 빠른 이십팔 년도 이제 시월 예정입니다.
네.
예, 청약은 지난 이제 시월 이십구일 이 순위 청약이 이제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십일월 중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는 이제 풍무 역세권 수자인 그라센트 일 차는 총 천칠십일 세대이며 이제 입주 예정은 이십팔 년도 십이월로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차와 이 차를 이제 합치면 이제 수자인 타운이 천칠백 세대로 이제 가장 커집니다. 이 일정대로면 이제 입주 시점에 세 단지 모두 이제 삼 년 전매 제한이 해제되어 분양권 매매가 가능해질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분양권 투자로서 이제 접근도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세 단지 중 나의 자금 계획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곳을 신중하게 골라야 하겠군요. 그리고 단지별 상품성을 다시 한번 비교해 주세요.
예. 예, 이제 중대형 평형과 이제 고급화를 원한다면 이제 호반써밋, 이제 초역세권과 최대 브랜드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푸르지오 더 마크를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이제 그리고 수자인 그라센트는 이제 풍무 역세권에서 이제 유일하게 오십구 제곱미터 소형제 타입이 있어 가장 낮은 이제 진입 장벽으로 네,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청약 일정 및 전략입니다. 가점이 낮은 분들도 기회가 있을까요?
예, 호반 서밋은 이제 시월 이십팔일 일순위 청약을 이제 마쳤고, 이제 오는 십일월 오일 이제 당첨자 발표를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예, 푸르지오 더 마크는 십일월 사일 일순위 청약을 이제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수자인 그라센트 일 차는 십일월 중 이제 공급 예정입니다.
네.
이제 두 단지 모두 이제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므로 이제 순차적으로 청약이 가능 이제 하겠습니다. 이제 청약 가점이 낮은 분들도 물론 기회가 있습니다. 팔억 제곱미터 초과인 이제 호반 서밋 이제 일부를 노려볼만 이제 하겠습니다. 이 평형은 이제 추첨제 백 퍼센트로 이제 가점과 무관하게 이제 당첨이 가능합니다.
네.
또한 이제 그 비규제 지역 이제 프리미엄이 큽니다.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이제 가능하고 이제 실거주 의무가 없으며 전매 제한 이제 삼 년입니다.
네.
이제 자금 계획에 이제 숨통이 트이겠죠, 이제.
네. 네.
예, 당첨만 된다면은 이제 가장 합리적인 이제 비용으로 이제 신축 아파트를 이제 선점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네, 가격은 다소 아쉽지만 입지와 미래 가치는 확실히 풍무 역세권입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여러분들의 청약 결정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풍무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에 신규 분양하는 호반써밋, 푸르지오 더마크, 수자인 그라센트 일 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풍무 역세권뿐만 아니라 검단 신도시 내의 아파트 분양권 거래, 매매나 전세, 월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아파트 분양권 중개거래 삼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입주장 이십오 년 이상의 경험을 바탕으로 친절하고 정확한 거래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부동산 성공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